가 있어서 좀 되게 미안하고 끝나면, 네.
네.
좋아하시는 분은 너무 좋고, 네.
그쵸, 그쵸.
네.
그 희비가 너무 크게 갈리는 것 같아요.
네네. 저도 좀 넘길 수 있으면 좋은데 인간이라 이게 또 그게 안 되거든요.
아, 그쵸.
네. 네. 자, 큐브 MMA 서울에서 또 내려왔습니다.
와.
네.
네.
이근무 선수.
경북에서 하는, 대구에서 하는 대회인데 전국에서 모입니다, 여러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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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좀 약간 중간이잖아요. 오기가 좀 좋은 것 같아요. 네네. 하지만 서울에서 오는 건 여전히 힘들죠. 그래서 저희가 팀을 웬만하면 몰아드려요.
근데
네.
네.
영등포역에서 여기 오는데 별로 안 걸리던데요?
아, 그쵸. 네.
네.
영등포역이면 맞아요. KTX가 있으니까.
너무 좋았습니다.
아, 네. 네.
오우, 시작부터.
시작부터 차승근 클린치.
아,
자, 넘기죠.
네, 대구팀매드 차승근. 네.
땅 짚고 등 케이지 대고 일어납니다.
네, 큐브 MMA 이근무 선수를 네, 압박하고 있는데요.
자, 하지만 아직 위기에서 완전히 탈출한 건 아니고요.
네, 제가 이 대회를 1년 반 정도 해보니까 대구 팀매드 선수들은 수련 기간이 얼마 안 돼도 이 좀 끈기가 있어요.
예.
뭐 예를 들면 클린치를 해야 되면 뭔지는 잘 모르는데 시키는 대로 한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많이 연습한 거예요. 짧은 시간에. 네.
음.
체육관마다 그런 스타일이 있군요.
네. 클린치를 지금 잘하진 않잖아요. 근데 이제 자기 어떻게든 묶어놓은 거예요.
그쵸, 그쵸, 그쵸.
지시대로. 네네.
예.
도대체 어떤 훈련을 하는 거죠? <laughs> 네. 아, 네. 차승근 바로 킥으로 돌려줍니다.
돌진합니다.
네, 돌진.
차승근.
자, 이근무 카운터 태클로 받으려고 했는데, 네, 차승근이 안 들어오고 때렸어요.
<laughs> 허리 빼내는 타이밍도 너무 좋았고요.
예, 블루 코너가 차승근 선수인가요?
맞습니다.
네, 맞아요.
네.
여기 보시면 편합니다.
네.
네네.
저도 헷갈리면 여기를 보고 그래요. 네네.
예.
아,
제가 모든 선수 이름을 다 알지 못하거든요.
아우.
KMMA가 1년 반 동안 약 600개 시합을 했어요.
그쵸.
네네.
한 경기에 뭐 100명의 선수가 나오는데. 예.
네네.
음.
되게 기억나는 선수들도 있고요. 네네. 인사는 했는데 모르는 사람도 있습니다. 노비스는 네네.
그럴 수 있죠.
복면 상황이기 때문에.
<laughs> 자, 또다시 전진 차승근.
자, 네. 차승근이 거리 좁혔죠.
아, 지금,
와!
오!
는 불발!
하지만, 네. 자, 하지만 대치기는 당하지 않았어요. 대치기는 안 당했는데 백을 뺏겼습니다. 네. 자, 포지션이 완벽하진 않았죠.
아, 네.
네.
아, 후리기가 제대로 들어가긴 했는데 상대가 또 방어 잘 해가지고, 네.
네. 네.
이게 후리기 할 때 앞손 이제 손을 제압을 하면서 팔을 당기면서 이제 후리기가 들어가야 되는데 팔이 제압이 잘 안 된 상태에서 후리다 보니까 네, 상대가 좀 살았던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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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얼마 전에 그런 사람 봤어요. 타이세이라고.
<laughs>
네.
아니 왜
예, 왜요? 왜요?
알면서 왜요는 뭐예요?
아, 타이세이가 그렇게 해서 네, 김태인 선수를 못 넘겼어요.
네.
<laughs> 네, 그래서 엄청 맞았습니다.
네.
그 경기가 좀 이슈가 많이 되더라고요, 보니까.
네, 저는 그 이슈는 얘기 안 했고, 네, 그냥 타이세이가 네, 아까 말씀하신 팔 컨트롤 제대로 안 해서 넘기지 못했습니다.
네. 네.
<clears throat>
상당히 위험해요, 못 넘기면.
<clears throat>
네,
네, 그렇죠.
네.
네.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네.
<laughs>
아, 근데 다 보셨네요, 그 경기를.
아, 그 경기를 안 볼 수가 있어요.
네네.
아,
우리나라의 최고 제일 큰 사람들 싸우는 빅매치거든요.
그쵸, 그쵸.
예.
네.
아, 네. 두 번째 라운드. 자, 큐브 MMA 이근무.
오오오.
어우, 둘 다 무전입니다. 저 초크를 네, 시도했었는데.
자, guillotine 잡았네요.
자, 자, 잡혔어요.
네, 글러브라서 guillotine
네,
오.
걸기가 힘들 텐데.
네, 네, 아, 저 쉽지
그쵸.
네.
않죠. 네. 지금 또 하체 고정도 안 됐잖아요. 네,
네네.
그쵸, 그쵸.
standing guillotine은 한 존 존스쯤 돼야, 네. <laughs>
그 마치다전이었죠? 네, 끔찍했습니다.
네네, 맞아요. 네. 네, 신장차도 있고, 네,
큐브 MMA 선수들이 좀 이제 submission 위주의 그런 훈련들을 많이 하기 때문에, 네.
네네. 아, 네.
그래서 이제 guillotine이라든지 이런 기술들을 많이 노리는 것 같습니다.
네.
이게 실패?
아, 네. 약간 태권도 스타일로 옆으로 섰다가, 네, 스위치하고 클린치를 잡았습니다. 제가 보니까 이 최도짐 선수들이 전략을 좀 잘 잡고 나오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케이지가 좁잖아요, KMMA는.
아,
여긴 좁은 케이지 전략이 되게 많아요.
그쵸, 그쵸. 아.
스트라이커인데 그런 걸 다 배우고 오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차동락 선수가 15번 졌거든요.
여기 대구 팀매드가 최도짐인가요?
네, 맞아요. 네네.
아니, 마무리가 이상하잖아요. <laughs> 네, 네.
아니, 타격가인데 타격가랑 붙는다 해서 보냈는데 대구 팀매드가 다 태클을 해요. 복서인데 태클하고, 네.
네. 오!
무에타이 선수인데 태클하고 클린치하고, 네, 숙제를 잘해오는 편이에요.
그렇습니다.
네.
네.
매번 나오면서 이 숙제를 보완해가지고 나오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아, 맞죠. 예.
네.
전략이 굉장히 중요하죠.
네네. 이번 시합 기네요. 그때까지 본 것 중에 느낌상 가장 긴 시합입니다.
저는 대표님의 해설 스타일을 좋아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오오오.
이제 큐브 선수가 좀 밀어붙이는데 시간이, 네. 자, 이 경기 김훈 선수 어떻게 보셨어요?
지금 마지막에 이제 큐브 MMA 선수가 좀 많이 밀어붙이긴 했는데, 네, 일단은 전반 라운드에서 좀 많이 밀리는 경향이 있었기 때문에 판정이 무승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네.
네. 네. 네. 네. 네. 역시 베테랑, 역시 저 나사 하나 풀린 것 같거든요, 평소에는.
네?
근데 이런 거 얘기하면 엄청 날카로워요.
아니, 잠깐만.
예.
아니, 제가 평소에 나사 하나 풀리다니요,
평소에 나사 하나 풀린 거 뭐, 그러니까,
<laughs>
형님.
아니,
아니, 느긋해, 평소에.
형님!
느긋한 거랑 나사 풀린 거랑 다르잖아요.
<laughs> 형님, 이따 스파링 한번 하시죠, 저기 올라가서.
<laughs> 뭐.
<laughs> 잘못했다. <laughs> 잘못했다.
우리 정용준 해설위원의 그 해설 스타일이 꼭 하나를 주고 하나를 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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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조용조용하게 매기는 그냥 스타일 <laughs> 잘 알고 있습니다.
예. 와!
와.
네.
뭐야?
봤죠? 네네.
인정.
이게 예.
예. 두 명이 무승부주고 한 명이 네.
서로.
네네네.
블루.